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이천이십삼 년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추천드리는 가성비 태블릿 탑 사입니다. 방금 유료 광고 포함 표시 보셨죠? 제가 광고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쿠팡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 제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만 해도 이렇게 게이밍에 특화된 와이 칠백부터 십만 원대 극초 가성비 피십일, 안드로이드의 최강자 갤탭 에스 팔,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미니까지 정말 다양한 태블릿 써왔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태블릿 써보면서 알게 된 세 가지 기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태블릿 구매하기 전에 딱 이 세 가지 기준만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후회 없는 태블릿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태블릿을 구매하기 전에 반드시 아셔야 될 것, 우리가 흔히 태블릿 피씨라고 하지만 절대 피씨는 아닙니다. 태블릿은 기본적으로 엔터테인먼트 목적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제한된 생산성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자, 이제 세 가지 기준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로 첫 번째, 용도입니다. 내가 태블릿을 엔터 용도로 쓸 것인지 학습 용도로도 쓸 것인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학습용은 아무래도 필기가 필수이기 때문에 펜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현재 학습 용도로 쓸만한 건 최소 갤럭시는 에스 세븐 에프이 팬 에디션 모델, 아이패드의 경우 기본 아이패드 구 세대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간혹 아이패드 미니나 이렇게 레노버의 와이 칠백 같은 팔 인치대 태블릿을 학습용으로 쓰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제가 미니도 쓰고 있고 이렇게 와이 칠백도 쓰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얘네는 학습용보다는 순수 엔터 용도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엔터테인먼트 용도, 특히 게임이나 영상 시청 위주라면요, 뭐 펜 아무짝에 쓸모없죠. 태블릿의 성능을 좌우하는 에이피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태블릿의 에이피는요, 노트북의 씨피유, 사람으로 따지면 머리, 지능을 뜻합니다. 내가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구글에다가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명과 에이피라고 뒤에 붙여서 검색을 해주시면 그 제품의 에이피 숫자가 나옵니다. 최소 스냅드래곤 칠백 이상 되는 거, 칠백보다 높으면 돼요. 그리고 애플의 경우에는 에이 포틴 바이오닉 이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숫자 보시면 돼요. 스냅드래곤 육백 번대다? 아, 그럼 패스. 스냅드래곤 칠백오십? 오케이, 좋아 좋아. 딱 그 정도면 괜찮아요. 자, 그러면 애플의 경우 에이 피프틴 바이오닉? 오, 숫자가 높으니까 얘도 오케이. 자, 그런데 기출 변형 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고자 하는 게 갤탭 에스 팔인데 얘는 스냅드래곤 에잇 제너레이션 원? 이게 뭐야? 헷갈리실 필요 없습니다. 숫자만 뭐라고 말씀드렸죠? 팔. 예, 그쵸. 그럼 칠백보다 높기 때문에 더 좋은 게 맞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에이피를 안드로이드는 칠백 이상, 애플은 에이 포틴 십사 이상 구매하시게 되면 걱정 없어요. 자, 다음 두 번째 확인할 거 바로 크기입니다. 십 인치에서 십일 인치, 얘가 지금 피십일 십 인치인데요. 이 십 인치, 십일 인치 정도가 가장 표준 태블릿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딱 이 정도면 학습 용도로 쓰기도 좋고 엔터테인먼트 용도로 쓰기에도 알맞은 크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성인 남자가 이렇게 조금 힘들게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자, 그리고 십이 인치, 십사 인치 가게 되면요, 갤럭시 S 다음은 십이 인치, 십사 인치입니다. 갤탭 에스 팔 플러스가 십이 점 사 인치고요. 아이패드 프로가 십이 점 구 인치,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가 십사 점 육 인치입니다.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휴대가 좀 불편해져요. 집에서 사무실 용도에서 쓸 거라면 오케이인데 내가 들고 다닐 거다, 휴대 용도다, 그러면 솔직히 비추천입니다. 너무 커. 특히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 같은 경우에 십사 인치 노트북과 크기가 같죠. 어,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 이거 봐라, 십사 인치? 그럼 여기다가 키보드만 붙이면 야, 이거 완전 노트북 아니야? 그렇죠. 무게도 노트북처럼 무거워져요. 일 킬로그램이 넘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태블릿의 정체성은 태블릿 피씨라고는 하지만 엔터테인먼트 용도가 주 목적이고 제한된 생산성 위주의 작업만 가능하다라고요. 그런데 일 킬로그램이 넘어간다? 차라리 노트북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확인해야 될 거 바로 가격입니다. 아, 애플도 그렇고요, 삼성도 그렇고 평균 아이티 기기들의 가격이 엄청 엄청나게 올랐어요. 이놈의 인플레이션이 뭔지 제가 딱 결정해 드립니다. 아, 태블릿 구매하실 때 백만 원 이하로만 사세요. 야야, 뭐라고? 야, 그러면 아이패드 프로, 갤럭시 탭 울트라 이런 거 사면 안 되겠네? 에, 사지 마세요. 광고에서 태블릿으로 막 포케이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지만 현실은 넷플릭스 머신, 막 이걸로 나만의 음악도 만들어내고 그림도 그리고, 하지만 현실은 유튜브 머신, 딱 그 정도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대체 백만 원 넘는 건 누가 사야 되냐? 지금 이 가성비 태블릿 구매하는 방법 추천 영상을 보지 않고 그냥 사고 싶은 거 척척 질러도 될 정도의 어 아이패드 프로 새로 나왔네? 아, 하나 구매해야지, 요런 재력을 가지신 분들만 쓰시는 거기 때문에 에, 우리는 그냥 안 사도 됩니다. 필요 없어요. 부럽네요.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 가성비 태블릿 추천 탑 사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 사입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모델입니다. 가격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쿠팡에서 칠십칠만 원, 무려 십육만 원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네요. 용량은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선택 가능하고요. 에이피는 엠 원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램 육 기가에 무게 사백육십일 그램입니다. 원래 칠십만 원대로 나왔던 제품인데 이게 가격이 무려 이십만 원이나 인상돼 버렸어요. 충격적입니다. 보통 전자제품이라고 하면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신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과거의 제품들은 자연스럽게 가격이 싸지는 게 일반적인데, 올해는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마무시하게 생겼고요. 달러 환율도 급등해서 아이패드 에어의 가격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급등해버렸습니다. 저도 가성비 노트북, 태블릿을 매달 찾다 보니까 느낀 건데 이게 진짜 가성비 좋은 제품들은요, 그냥 내가 필요할 때 사는 게 정답입니다. 막 내년에 어떤 제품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까요? 존버할까요? 이런 댓글 많이 달리는데 실제로 그렇게 존버해서 가격이 떨어지거나 혹은 정말 내가 그 기다린 수개월 동안 기다려서 필요할 정도의 성능 jump up은 경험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필요할 때 사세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 아이패드 전 세계 판매량이 무려 백사십구만 대인데요. 이 위인 삼성 얼마나 팔았을까요? 고작 칠십이만 대.
그러니까 애플이 이 위인 삼성에 비해 무려 두 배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진짜 이건 압도적인 차이인 건데요. 이런 압도적인 차이가 왜 오냐? 실제로 압도적인 성능과 상품성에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패드 프로에만 탑재되던 엠 원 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아이패드 에어에도 탑재되면서 전문가들이 영상 편집이나 사진 후보정 용도로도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일반 유저 입장에서도 뭐 하나 버벅거림 없이 진짜 부드럽게 사용자 경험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애플의 엠 원 아이패드 에어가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천이백만 원에서 센터 스테이지 기능이 있는 전면 카메라까지 달리게 되면서 이 줌 강의나 회의할 때 얘 하나만 들고도 또렷한 음질과 화질로 진행 가능하고요. 최신 엠 투 칩이 들어가 있는 프로에 비하면 성능이 많이 떨어지지 않나, 프로는 카메라가 두 대인데 얘는 카메라가 한 대밖에 없네, 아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미 엠 원 칩만 해도요, 일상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이런 불편함을 초래할 만한 delay나 렉 걸림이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그리고 카메라도 아, 개인적으로 저는 태블릿을 매일매일 쓰고 있지만 이 카메라 어플을 켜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그만큼 태블릿의 카메라는 잘 안 쓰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아이폰을 쓴다면 진짜 필기 용도로 강추드리고요. 엔터 용도로 쓰기에도 부족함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단점이 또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 육십 헤르츠로 주사율이 제한돼요. 아이패드 프로부터는 백이십 헤르츠인데 에어는 육십 헤르츠. 아, 이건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프로는 쿼드 스피커인데 에어는 듀얼 스피커로 스피커도 두 개나 적습니다. 사실 뭐 이런 것들로 아쉬움이 조금 남긴 하지만 이것 때문에 수십만 원 더 주고 프로로 갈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육십사 기가 모델 추천드립니다. 다음 탑 쓰리입니다. 갤럭시 탭 에스 팔이죠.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 가장 최고봉 스펙을 가진 녀석이라 보시면 됩니다. 가격 팔십삼만 원이고요. 용량 백이십팔 기가, 에이피 스냅드래곤 에잇 제너레이션 원, 램 팔 기가, 무게 오백삼 그램입니다. 진짜 독보적인 안드로이드 탑이에요. 간단하게 요약하면 출고가가 팔십사만 구천 원으로 예전보다 더 올라갔습니다. 애플도 올라가고 삼성도 올라가고 참 슬프네요. 하지만 기본 용량 자체가 백이십팔 기가로 넉넉하고요. S펜이 내장되어 있어서 아이패드처럼 십육만 원이 넘어가는 애플 펜슬 따로 살 필요가 없고요. 에어 오 세대가 듀얼 스피커로 제한되는데 반해 얘는 기본 쿼드 스피커, 그리고 주사율도 무려 백이십 헤르츠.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애플만 가격이 오른 게 아니라 갤럭시도 올랐어요. 갤럭시 에스 팔과 에스 팔 플러스는 약 십오만 원, 울트라는 무려 이십이만 원이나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탑재되는 부품 가격이 매년 오르고 있어서 가격까지 올리게 된 건데, 아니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 스마트폰 필수예요? 맞죠? 스마트폰은 필수죠. 자, 그러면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이런 피씨 필수입니까? 아, 필수 맞죠. 그런데 태블릿은 아니잖아요. 필수도 아닌 제품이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다? 그럼 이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우리한테? 야, 삼성 요놈들 보소. 어, 우리 순양가 친구들 어 괘씸하네? 근데 또 삼성 입장 생각해보면요, 이게 잘 팔려야지 박리다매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런데 애플한테 밀리지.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 부품들의 가격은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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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린 것 같아요. 눈 딱 감고 한번 가격 올려보자, 오케이 한 것 같지만 솔직히 소비자 입장에선 너무 말도 안 되게 아쉬운 가격이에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선 가장 성능이 좋은 게 맞고요. 개인적으로는 아이패드에 비해서 활용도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학습용으로 얘를 쓴다고 생각하면요, 아이패드의 경우 펜이 별도인데 얘는 펜이 포함되어 있죠. 게다가 이 펜의 latency도 굉장히 기가 막힐 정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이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정말 빠르게 해볼게요. 네, 완전히 잘 따라오죠. 제 손이 가는 대로 그대로 따라옵니다. 이 latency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갈 때 우리의 삶의 방식이 정말 많이 바뀌고 너무너무 편리해졌지만 이 디지털로 가면서 정말 불편하게 된 거, 아날로그는 그냥 누르면 바로 작동하는데 디지털로 가면 가끔씩 인터넷이나 블루투스가 느리면 막 이 delay가 생겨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찍고 있는데 제 입이 이미 움직였는데 소리가 이 초 뒤에 나와. 얼마나 짜증나요. 답답하고. 마찬가지로요. 태블릿으로 이렇게 글을 쓴다, 필기를 한다, 이게 이 년 정도 전까지만 해도 이 delay, latency가 엄청 커가지고 조금 답답한 면이 있었는데, 자, 에스팔 오면서 진짜 이게 엄청 빨라졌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 필기용도 학습용도로 이런 걸 산다? 완전 강추드려요. 에스팔 최고입니다 진짜. 그럼 단순히 필기뿐만 아니라 그림 그리시는 분들도 좋겠죠. 그리고 태블릿은 엔터테인먼트 용도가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갤럭시는 태블릿 중에서 특히 생산성이 높은 애예요. 왜 그러냐? 얘는 덱스 기능이랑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내려보면 덱스 보이죠? 제가 활성해 볼게요. 지금 저기 있는 네, 저 모니터, 삼성 모니터인데 한번 쟤랑도 연결해 볼게요. 자, 모니터 있죠? 자, 한번 연결해 볼까요? 보이십니까? 갑자기 등장한 윈도우 화면. 그리고 얘를 노트북의 trackpad처럼 쓸 수 있어요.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보이나? 좀 확대 좀 해주세요. 자, 구글 들어가고, 그리고 유튜브 가서 음악도 들어보고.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 물론 이렇게 스마트 기기 연결하지 않고 얘만으로 덱스 기능 활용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연결하면 진짜 거의 윈도우 노트북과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정말 정말 좋아요. 덱스 기능을 딱 켜면 진짜 이게 어 윈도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유아이가 윈도우랑 굉장히 비슷하고요. 그리고 오피스 같은 윈도우 기반의 프로그램들이 이런 아이패드나 맥에도 지원하지만 안드로이드에서 훨씬 연동이 잘 되고 호환성이 좋아요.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게이머들에게도 에어 오 세대보단 갤탭 에스팔이 훨씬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정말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다음 탑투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모델입니다. 가격 육십오만 원이고요. 용량 육십사 기가, 에이피 에이 피프틴 바이오닉, 램 사 기가, 무게 이백구십삼 그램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스마트폰에 가까운 휴대성을 가졌지만 스마트폰과 비교할 수 없는 광활한 화면 크기를 가진 아이패드예요. 제가 태블릿이랑 비교한 게 아니라 스마트폰이랑 비교를 했죠. 최근에 나온 아이패드 십 세대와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두 개의 가격이 비슷하다 보니까 예산이 한정되신 분들은 이 두 제품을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이패드 미니를 친구한테 빌려줘가지고 잠깐 없는 상태라 이렇게 없이 비교를 하지만 정말 제가 잘 쓰고 있고 장단점 확실히 알기 때문에 간략하게 빠르게 설명 한번 해볼게요. 아이패드 십 세대는 점 구 인치, 미니 육 세대는 팔 점 삼 인치로 여기는 이 와이 칠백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한 손에 싹 들어오죠. 실용성 면에선 십이 인치인 아이패드 십 세대가 압승입니다. 이건 뭐 필기를 하건 영화를 보건 게임을 하던 십 인치가 답이에요. 자, 그렇지만 성능을 보면요, 아이패드 십 세대는 에이 십사 바이오닉, 아이패드 미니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이 들어가서 각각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년 구월에 출시된 에이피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패드 십 세대가 최근에 출시된 게 맞지만 여기에 들어간 에이피는 조금 더 올드한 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두 에이피 간의 차이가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나기 때문에 최적화의 달인인 애플이라고 해도 두 제품 간의 성능차가 반드시 느껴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성능이 필요한 게임 용도라면 전 무조건 미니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학습 용도라면 십 세대를 사도 되는데 이 십 세대 참 이게 오묘한 게요. 충전은 유에스비 씨로 합니다. 안드로이드 충전기와 똑같은 포트예요. 그런데 애플 펜슬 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애플 펜슬 원이 사용되는데 얘는 또 라이트닝 케이블로 충전을 해야 돼요. 뭐 이런 이상한 조합이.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을 쓰는 경우에만 기존에 라이트닝 케이블 쓰시는 분들이나 아이패드 텐을 쓰시면 좋지, 뭐 다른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이 굳이 아이패드 십 세대 라이트닝 케이블 충전기 따로 사면서 뭐 그거 얼마 안 하긴 하지만 그런 귀찮음. 네. 그런데 미니는요, 제가 정말 잘 쓰고 있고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 중 하나예요. 어, 휴대성이 진짜 미쳤습니다. 지금 미니가 없어서 이렇게 와이 칠백으로 대체하지만 딱 요 정도 크기거든요. 어때요? 한 손에 싹 들어오고 이 와이 칠백보다 가볍고 두께도 얇습니다. 휴대성이 무게가 이백구십삼 그램이에요. 휴대성이 미쳤어. 다른 태블릿들의 절반 수준입니다. 아, 물론 크기가 팔 인치라서 작긴 하지만 이렇게 한 손에 싹 들어와요. 대중교통 같은 데서 꺼내보기에 훨씬 수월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그 태블릿으로 배그하는 걸 좋아하는데 오히려 이런 팔 인치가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땐 훨씬 이 그립감이 좋고 조작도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책 읽을 때도 이북 리더 쓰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싹싹싹싹 넘기면서 보면 되니까 어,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필기용으로 학습 용도로 쓴다? 아, 절대 비추천. 펜을 쓸 수 있지만요, 이렇게 펜을 대는 순간 예, 화면의 절반이 내 손으로 가려집니다. 필기감도 좋지 않았어요. 엔터테인먼트 용도로 완전 추천드리고요. 학습 용도로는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top 원입니다. 아, 이건 솔직히 호불호가 많이 갈려서 소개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레노버 피 십이입니다. 아, 얘는 피 십일이에요. 얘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가격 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용량 육십사 기가, 에이피 스냅드래곤 육팔공, 램 사 기가, 무게 사백육십오 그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저가 태블릿이 레노버 피십일이었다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최저가일 예정입니다. 진짜 이 가격을 넘어설 자가 누가 있을까 싶어요. 여긴 에이피가 스냅드래곤 육팔공이 들어갔는데요. 이전 세대인 이 피십일에 들어간 육육이에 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 개선된 에이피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테니까 게임으로 설명드리면요. 레노버 피십일에서는 배그가 하옵으로 들어갔습니다. 돌아가긴 하지만 굉장히 버벅댔어요. 하지만 레노버 피십이 같은 경우에 중옵까지도 뽑아준다는 거. 자, 그리고 원신, 아, 피십일에서 어딜 감히 일단 켜지지도 않아요. 그런데 피십이로 가면 하옵으로는 돌릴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플레이가 가능은 하다는 거, 확실히 개선된 모습이죠. 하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드로이드는 칠백 번대 이상을 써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얘는 육백팔십이죠. 여러분이 지금 쓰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피씨보다 버벅댈 거라서 무조건 무조건 불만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본격 게임용으로 쓴다? 빠른 작업이 필요하다? 그럼 무조건 불만족스럽겠지만 성능이 크게 필요 없는 넷플릭스, 유튜브 머신을 쓴다라고 하면 진짜로 끝내주는 가성비입니다. 이런 가성비가 또 없어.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정발이 아니라 중국 내수용 제품을 직구해서 사서 그래서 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글화 작업이나 판매자가 미리 열어서 글로벌 롬을 설치해줘야 하는 등 약간의 불편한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크게 나한테 거슬리지 않는다, 이런 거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레노버 피 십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피 십일도 괜찮지만 피 십이가 조금 더 좋아져서 피 십이로 가시고요. 피 십일 플러스도 좋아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거 있으니까 한번 봐보시고요. 피 십일 프로 또 좋습니다. 그것도 제가 리뷰한 거 있으니까 봐보세요. 이 레노버 태블릿 시리즈들이 가성비가 좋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내가 원하는 태블릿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예산과 여러분의 사용 목적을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딱 맞는 태블릿 찾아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